모든 여성들에게 잘하는 남성이 있습니다. 이 남성은요, 어, 친구한테도 잘하고요, 아내한테도 잘하고요, 여자친구한테도 잘하고요, 어, 세상의 모든 여자에게 잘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의 징검다리 티비 열립니다. 자, 잘하는 남자. 이 잘하는 남자는 물론 나한테도 잘합니다. 그리고 모든 여자에게 잘하는 모습에, 그러면 잘하면 어떻겠어요? 당연히 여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겠죠. 근데 인기가 많은 남성을 내가 더 갖고 싶습니다. 왜냐면 가치가 높기 때문에. 그리고 인기가 많기 때문에 저 사람에게는 무언가 있을 거라는 기대감도 있고요. 그만큼의 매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잘해주는 남자들, 남자가 있는데 이 수많은 여자들의 경쟁을 뚫고서 여러분들이 그 남성과 사귀었다라고 간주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남자가 됐죠? 근데 이 남자는요, 어, 잘해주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사귀고 났을 때도요, 이 남성분들이 다른 여성분들에게는 잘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만 꼭 잘할까요? 이 남자는요, 음, 여러분들과 사귀어도요, 이 여자, 저 여자 다 잘합니다. 이 잘하는 남자들의 특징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잘하는 남자들의 특징은요, 음, 내가 이 사람에게 잘해줌으로 인해서 끝나는 게 아니, 아닙니다. 내가 잘하면서 이 사람이 어, 나한테 고마워하고요, 그 다음에 어, 기뻐하고 어, 이런 리액션이나 반응이 상당히 좋아야 어, 잘해주는 사람은 어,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 자기의 기분을 위해서 잘해주는 겁니다. 이 상대방이 좋아서 잘해주거나 이 상대방을 진심으로 생각해서 잘해주는 게 아닙니다. 보통 사람은요, 보통 남자들은요, 어, 내가 기분이 좋아서 잘해줍니다. 그러나 어, 내가 좋은 기분을 얻기 위해서 잘해줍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해되시나요? 내가 잘해주면서 상대방이 리액션이 나오면요, 그 반응에 중독됩니다. 이 반응이 중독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요, 무서워요. 내가 잘해준 만큼 반응이 나오지 않는다. 엄청나게 화를 냅니다. 이런 사람들이요, 데이트 폭력도 하고요, 나중에는 화내고요, 표현이 굉장히 거칠어지고요, 어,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삐지기도 하고요. 한번 삐지면요, 음, 어우, 정말 되돌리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헤어지잖아요. 잘 잡히지도 않아요, 심지어.
이런 분들을 사랑해서 처음에는 남자친구분이 잘해줬겠죠. 잘해줘서 이런 남자와 잘 사귀었겠죠. 그러나 여러분들 이 사람의 잘해주는 모습 때문에 사랑을 했을 텐데 점점 나도 익숙해져 갑니다. 여성분들도 익숙해져 갈 거예요. 그래서 어, 여성분들이 원하는 리액션을 이 남자친구가 어, 받지 못했다. 여러분들이 반응을 못해줬다. 이 남자친구분은 서서히 변해가는, 한 방에 변해갑니다. 그리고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돌변하죠. 그리고 요게 반복되면요, 서로 싸우다가요 헤어집니다. 그리고 여자친구분은 처음에 잘해줬던 남자친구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다시 나에게 잘해줄 걸 기다, 기대하면서 이 남자친구에게 매달리고요, 잡고요, 집착합니다. 근데 이 남자친구분은요, 되게 잘 삐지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삐지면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자가 매달리면요, 어, 굉장히 사악하게 악마처럼 어, 밀어내고 거칠게 너와 나는 끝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럴 때 여성들의 감정은요, 음, 다시 잡을 수 없는 그런 마음이 됩니다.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어, 나한테 분명히 잘해줬고 나한테 진심인 줄 알았던 이 남성한테 이별을 당하고 갑자기 변한 모습에 황당해합니다. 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성분들께 음, 지금 현재 남자친구가 제가 알려드린 이런 부류의 남성이라면요, 이해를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제가 어, 올려드립니다. 이 남성들은요, 중증 심리장애를 앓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 내가 행복해서 그 상대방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만족하고 그냥 끝나든지 자기가 기분이 좋아서 잘해줘야 되는데요. 이 사람들은요, 어, 내가 기분이 좋아지기 위해서 상대방을 이용하는 겁니다. 목적성이 있다는 얘기죠. 여성분들 요거 때문에 이 사람이 나, 내가 이 사람을 변하게 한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여성분이 있을까봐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어, 여러분 때문에 이 남자가 변한 게 아니에요. 이 남자가 문제가 있습니다. 심리에 문제가 있고요. 어, 인식장애와 표현장애가 같이 동반되는 겁니다. 이 두 가지의 어, 장애가 일어나면 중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중증 심리장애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런 분들은요, 표현장애가 있거든요. 이 표현장애가 있으신 분들은요, 어, 인간관계 중독으로 빠져나가거나 인간관계 중독에 현재 걸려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바람둥이나 환승이별을 할 가능성이 높거나 또는 그런 사람이라는 얘기죠.
자, 이 중독증에 빠진 사람은요, 여러분들 빨리 헤어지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 중독증에 빠진 사람의 조건에 맞는 사람이 돼야지만 재회가 이루어지거나 사랑이 꾸준히 유지가 되고요. 행복하게 이 남자분의 기준에 맞춰줘야지만 행복하게 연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기분이 좋을 때도 있지만 안 좋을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성향의 남성분들과 연애를 하거나 이별을 당하면요, 원인도 모른 채로 상당히 힘들어합니다. 자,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 남성은요, 어, 본인의 기분을 위해서 잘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의 기분을 위해서 잘해주는데 이 상대방의 반응이 안 좋으면요, 상당히 분노하고 갑자기 돌변합니다. 그리고 목적성이 달성이 되면요, 확 돌변해서 이별을 말하고요, 헤어지고요, 정말 단호하게 변합니다. 자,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여성분들, 내 남자친구가 처음엔 잘해줬는데 어, 정말 내가 제가 얘기, 이야기해드린 것처럼 이렇게 돌변해서 이별을 당하고요, 어, 일만큼의 자극을 줬는데 십만큼의 표현으로 되돌아오고 나, 내가 상처를 받는다. 이분 심리장애일 가능성이 큽니다. 여성분들 이거 좀 인지해 주셔가지고요, 이분들한테는요 접근하시지 마시고요, 제가 얘기해 드리죠. 이런 분들한테는요 pre-selection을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pre-selection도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어, 지금과 같이 심리장애 있는, 있으신 분들한테는요, 내가 잘 사는 듯한 모습에 어, 프사를 연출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음, 무한 책임감을 가지신 남성분들과 이별했을 때 pre-selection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잘해주는 남자가 갑자기 변해서 이별을 당하신 여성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여성분들, 자, 이런 남자분과 이별을 해서 힘드시죠? 지금 여러분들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잘못해서 헤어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 영상 보셨으면은 이해를 하시고요, 그 아픈 마음에서 이제 그만 빠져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 올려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음, 상대방의 성향을 분석해야지만 어떻게 재회를 해야 될지, 어떻게 사랑을 행복하게 이끌어 나가야 될지를 판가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담 전화 받고 있습니다. 상담해 주시고, 어, 상담을 제가 해드리고요, 이 성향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고 어떻게 재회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사랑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지를 여러분들과 같이 상의하고 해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랑의 징검다리 티비의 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